먹을거라고? 네. 네 엄마랑 먹. 와 네, 짜장밥 음. 어때요 맛이 맛있요한번더맛있요 응? 아, 뿌이 뿌이 서 음. 밖에 네. 나와서 보니까 맛있지 네네와 <laughs> <laughs> 짜장면 음. 먹으면서 그렇지 먹으면서 이렇게 한 입에 아 해야지 그래야지 아는게 사랑 불러줘 사랑을 사랑을 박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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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다녀오셨어요 노래 한 불러주세요 <웃음> <웃음> 뭐 하는 게 이게 오늘 <laughs> 다컸다